안녕하십니까, 로드스터입니다. 제가 그 아이오닉 파이브 설명 그 동영상을 하나 올려놨더니 거기에 이제 어떤 분께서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음, 차로를 변경하는 데 있어서 개입을 하는 것을 끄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 그러셨거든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그것을 끄면은 자율주행이 해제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건 아니고, 어, 제가 그 기능을 안 쓰고 있으니까는, 어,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원래 이제 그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식스도 그렇고 요새 나오는 차들은, 현대기아 차들은 그 기능이 다 있고 외제차에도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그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은, 어, 설정에 들어오셔서 차량을 들어가세요. 차량을 들어가시면, 음, 차량에서, 아이고, 오늘 하고 사용을 해, 해달라네요. 켜줘야지. <laughs> 차량에 들어가셔서 이 설정에 들어온 겁니다. 이미 운전자 보조라는 게 있어요. 운전자 보조라는 것에서, 어, 차로 안전, 차로 안전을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어, 차로 안전 이탈 방지 보조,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출시가 될 때 이탈 방지 보조가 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이게 아마 켜져 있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켜져 있게 되면 내가 만약에 이 차선으로 가고 있다가 일 차선으로 진입해서 추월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그때 차선을 넘기 전에 핸들이, 핸들이 오른쪽, 왼쪽으로 내가 이렇게 틀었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그런 저항이 생깁니다. 이거는 차로 안전에 대해서, 어, 내가 이 차선을 타고 가다가 이 차선을 계속 가고 있어야 되는데 어떤 이유에 의-, 의해서 이 차선이 벗어나게 되면 그것을 기존 차선을 계속 지켜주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런데 일부 분들은, 저도 맨 처음에는 이게 불편하긴 했어요. 일부 분들은 이게 불편할 수도 있어요. 내연차에서 넘어오신 분들 또는 이 기능이 없었던 차량을 몰았던 분들은 이 기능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느낌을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요 이탈 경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탈 경고 정도만 해놓고, 어, 다녀요. 이탈 경고만 해놓고 다니면 소리로만 경고를 해주지 그런 저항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 난 소리도 싫어. 그냥, 그냥 예전 그 저 내연차처럼 하고 다니고 싶어. 그럴 때는 그냥 끄기를 해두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설정, 그 다음에 적용 이런 버튼이 없어요. 그냥 뒤로 가기 요 버튼을 눌러 갖고 다시, 어, 내비게이션을 들어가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아, 요 기능이, 어, 저는 간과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 기능이 없는 차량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저도 아마 그래서 이 차로 안전에 그 이탈 경고만 해놓고 다녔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 마치고요. 다음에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이나 그런 거 달아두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데까지는, 아니면 모르, 모르더라도 매뉴얼을 찾아, 찾아서라도, 어, 답변을 해드리고 그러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